작은 크기와 강력한 성능이 만나는 스마텍 저소음 C타입 충전식 슬림 미니 블루투스 무선 텐키리스 키보드는 미니 무선 키보드 시장에서 눈길을 끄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슬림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책상 위를 깔끔하게 만들어주며 가벼운 무게 덕분에 휴대가 간편해 언제 어디서나 사용하실 수 있어요. 저소음 타건감으로 조용한 환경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C타입 충전 방식으로 편리한 충전이 가능합니다. 무선 연결로 복잡한 선 연결 걱정 없이 깔끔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주고 tenkeyless 디자인은 공간 활용도를 높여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 제품은 효율성과 세련됨을 동시에 갖춘 일상과 업무 모두에 딱 맞는 스마트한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